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더 개벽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개벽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덴마크 자치령인 그린란드 병합 의지를 노골적으로 드러내면서 미국의 핵심 우방국인 캐나다 내부에서 위기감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그린란드 다음은 캐나다 차례가 될 수 있다는 인식이 확산되며 북극을 중심으로 한 안보 태세 강화가 현실적인 국가 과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긴장의 배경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반복적인 도발 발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는 과거 쥐스탱 트뤼도 전 총리를 향해 위대한 캐나다주의 주지사라고 표현하거나 캐나다를 미국의 쉰한 번째 주라고 언급하며 논란을 키웠습니다. 최근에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미국 본토와 함께 캐나다, 그린란드, 베네수엘라 전역이 성조기로 덮인 인공지능 합성 이미지를 게시해 영토 확장 구상을 상징적으로 드러낸 것 아니냐라는 해석을 낳았습니다. 미국 씨엔엔은 이미지는 가짜일 수 있지만 캐나다는 위협을 현실로 받아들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캐나다 정부는 이미 미국과 맞닿은 남부 국경 강화에 십억 달러를 투입했으며 북부 국경과 북극 방위 강화를 위해 수십억 달러를 추가로 투자할 계획입니다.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는 취임 직후 북극 조기경보 레이더 구축에 사십억 달러 이상을 배정하고 향후 수년간 북극 군사력을 대폭 증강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캐나다군은 미국의 침공을 가정한 국방 시나리오까지 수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나토 창립 회원국이자 북미 항공우주방위사령부를 미국과 공동 운영하는 캐나다가 동맹국의 공격 가능성을 공식적으로 검토한 첫 사례로 평가됩니다. 전력 격차가 큰 만큼 이 캐나다 군 수뇌부는 전면전이 아닌 비정규전 중심의 대응이 불가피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카니 총리는 스위스 다보스 세계경제포럼 연설에서 강대국들이 관세와 공급망을 무기로 삼고 있다며 세계 질서가 파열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중견국들이 연대하지 못하면 강대국의 전략적 대상이 될 수 있다며 국제공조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캐나다는 그린란드 주권에 대한 상징적 지지를 위해 병력 파견까지 검토하며 트럼프 대통령의 영토 야욕에 맞서 외교, 군사적 대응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초전도 현상의 핵심으로 꼽히는 전자질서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사라지는지를 국내 연구진이 세계 최초로 직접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동안 이론과 간접 측정에 의존해왔던 양자 현상의 내부 모습을 실제 공간에서 포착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카이스트 물리학과 양용수, 이성빈, 양희준, 김용관 교수팀은 스탠퍼드 대학교 연구진과 공동 연구를 통해 양자물질 내부에서 전하 밀도파가 형성되고 붕괴되는 과정을 시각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전하 밀도파는 아주 낮은 온도에서 전자들이 무작위로 움직이지 않고 일정한 간격을 두고 줄지어 배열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 전자들이 각자 따로 움직이는 대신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규칙적인 무늬를 만드는 현상입니다. 이 전자질서는 초전도 현상과 깊이 연결돼 있어 언제 어떻게 생기고 사라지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연구팀은 액체 헬륨으로 냉각한 극저온 전자현미경과 사 차원 주사투과 전자현미경을 이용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이를 통해 전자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관찰했으며 실험 결과 전하 밀도파는 영하 약 이백오십삼 도씨 부근에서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는 일상적인 냉동고 온도보다 훨씬 낮은 극한 환경입니다. 관찰 결과 전자무늬는 물질 전체에 고르게 퍼지지 않았습니다. 어떤 부분에서는 전자배열이 선명하게 보였지만 바로 옆 영역에서는 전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는 호수가 한 번에 얼지 않고 얼음과 물이 섞여 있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연구팀은 눈으로는 거의 확인할 수 없는 미세한 압력이나 뒤틀림이 이런 차이를 만든다는 사실도 밝혀냈습니다. 또 흥미로운 점은 일부 좁은 영역에서는 온도가 올라가도 전자무늬가 쉽게 사라지지 않고 작은 섬처럼 남아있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양자질서가 특정 조건에서는 비교적 높은 온도에서도 유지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결과로 기존 이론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현상입니다. 연구팀은 전하밀도파를 이루는 전자들이 서로 얼마나 먼 거리까지 연결돼 영향을 주는지도 처음으로 수치로 계산했습니다. 이는 양자물질 내부 질서를 분석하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성과로 평가됩니다. 하루 평균 칠백만 명 이상이 이용하는 서울 지하철의 공기질이 출퇴근 일상 속에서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하철 역사와 열차 내부 공기 중 미세 플라스틱 농도가 실외보다 최대 삼 점 칠 배 높게 측정되면서 시민 건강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서울 지하철은 실외는 물론 일반 주거 실내 공간보다도 미세먼지와 미세 플라스틱 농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일 년 동안 서울 지하철역 세 곳, 인근 실외 두 곳, 실내 공간 두 곳에서 공기를 동시에 채취해 비교 분석했습니다. 조사 결과 지하철역의 연평균 미세먼지 농도는 세제곱미터당 최대 백이십일 점 삼 마이크로그램, 초미세먼지는 최대 세제곱미터당 오십팔 점 일 마이크로그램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같은 기간 실외보다 뚜렷하게 높은 수치이며 일부 역사에서는 국내 대기환경 기준을 최대 삼 점 육 배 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은 단순 농도 비교를 넘어 시간당 폐에 실제로 침착되는 미세먼지 양 역시 지하철 환경이 가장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미세먼지에 붙어 공기 중을 부유하는 미세 플라스틱이 핵심 문제로 지목됐습니다. 지하철 공기 중 미세 플라스틱 농도는 일 세제곱미터당 최대 오 점 구사 개로 측정됐으며 지하철 인근 실외 공기의 최대치인 일 점 이사 개보다 약 세 배에서 많게는 삼 점 칠 배까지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혼잡도가 높은 역사일수록 미세 플라스틱 농도가 함께 증가하는 경향도 확인됐습니다. 연구팀은 원인으로 지하철 특유의 구조적 한계를 들었습니다. 외부 공기와의 자연 환기가 제한된 지하 공간에서 열차 주행 시 발생하는 레일과 차륜의 마찰, 제동 과정의 분진, 승객 의류에서 떨어지는 합성 섬유, 실내 마감재 입자 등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축적된다는 설명입니다. 미세 플라스틱의 인체 영향도 심각합니다. 호흡기를 통해 흡입되는 양을 추정한 결과 한국 성인의 경우 평생 동안 폐조직 일 그램당 평균 스물여덟 개 이상의 미세 플라스틱이 쌓일 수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는 기존 폐질환 환자 조직에서 확인된 수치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연구를 이끈 박준홍 교수는 우리나라처럼 깊은 지하를 달리는 지하철은 구조적으로 공기질이 나쁠 수밖에 없다며 환기와 공기 정화 시스템 강화가 필요하고 개인 차원에서는 지하철 이용 시 마스크 착용이 가장 현실적인 대응책이라고 밝혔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중국이 무역과 경제를 외교수단으로 활용해온 과정을 육백 건이 넘는 사례로 정리한 연구서가 미국에서 출간돼 국제사회에서 적잖은 파장을 주고 있습니다. 미국 싱크탱크 전략국제문제연구소의 한국 석좌인 빅터 차는 일월 이십일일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씨에스에스아이 팟캐스트 State of Play 공개 행사에서 중국은 수십 년간 경제적 상호 의존을 무기화해 국가와 기업, 개인의 선택을 압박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통상 갈등이 아니라 자유주의 국제질서 전반을 흔드는 구조적 문제라는 지적입니다. 이번 행사는 차 석좌와 엘렌 김, 앤디 림 연구원이 공동 집필한 신간 중국의 무역 무기화, 집단적 회복력을 통한 저항 출간을 계기로 마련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광범위한 관세 정책이 부각되는 시점이지만 이 책은 중국의 경제적 강압이 특정 시기의 정책이 아니라 삼십여 년간 지속된 외교 전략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차 석좌는 경제적 강압을 비시장적 메커니즘을 통해 무역을 무기화하고 타국의 주권적 결정을 흔드는 행위로 정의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압박이 즉각적인 정책 변화를 끌어내지 못하더라도 공포와 자기 검열을 만들어내는 데 목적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대표 사례로는 한국과 호주가 거론됐습니다. 한국의 사드 배치 이후 관광과 문화, 유통 전반에서 비공식적 제재가 이어졌고 호주는 코로나십구 기원 국제조사를 요구한 뒤 보리와 와인 등의 고율 관세와 통관 지연을 겪었습니다. 이는 국가 차원을 넘어 기업과 개인의 판단까지 위축시키는 효과를 낳았다는 평가입니다. 이 책의 가장 큰 특징은 방대한 데이터 분석입니다. 연구진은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공개적으로 확인 가능한 육백 건 이상의 사례를 데이터베이스화했으며 대상은 십팔 개국과 사백칠십 개 기업에 이릅니다. 시진핑 집권 이후 이러한 압박이 문화 영역을 넘어 경제 전반으로 빠르게 확산한 점도 확인됐습니다. 또 중국이 특정 핵심 소재에서 일부 국가의 높은 수입 의존도를 보인다는 점을 짚으며 여러 국가가 동시에 대응할 경우 중국 역시 상당한 비용을 감수해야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에 대한 대응 전략으로 차석좌는 집단 경제 억지 개념을 제시하며 주요 칠 개국의 한국과 호주를 더한 협력 구상을 하나의 출발점으로 언급했습니다. 다만 국가 간 이해관계와 제도적 장벽이라는 현실적 과제도 적지 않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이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